안녕하세요. 네오아카데미 소엔입니다. 오늘은 바람에 날리는 머리카락 그리기입니다. 먼저 바람의 방향을 설정합니다. 방향에 따라서 움직이는 큰 틀의 머리카락을 먼저 그려줍니다. 앞머리에서 오른쪽에 해당하는 머리카락은 그대로 왼쪽으로 날려주시고 왼쪽 부분도 날려주시되 끝자락은 다시 얼굴 쪽으로 오도록 라인을 휘어줍니다. 바람의 방향이 느껴질 수 있도록 얼굴을 가리는 머리카락은 비교적 오른쪽에 많이 만들어주시고요. 아래 긴 머리카락도 방향 따라 왼쪽으로 날려줍니다. 여기서의 포인트는 이렇게 같은 방향의 흐름을 타더라도 머리카락이 일정한 모양으로 겹치지 않게 굴곡을 달리해서 넣어주시는 겁니다. 이제 빨간색으로 표현하는 라인을 봅시다. 덜 날아가서 바람 방향과 반대로 들어오는 머리카락, 그리고 반대로 뻗치면서 나오는 머리카락들을 표현해서 실루엣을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 표시한 방향을 보시면 전체적으로 설정했던 바람 방향을 타되 왼쪽에서 다시 캐릭터 쪽으로 오는 머리카락을 만들어 단순해질 수 있는 형태를 풍부하게 만든 것이 보일 겁니다. 다음은 간략하게 머리카락 형태를 만드는 방법인데요. 이렇게 같은 두께의 갈래를 평행이 되게끔 나란히 해주시면 실루엣이 단순하고 심심해집니다. 머리카락의 형태 만들기의 기본은 두께의 조절 그리고 겹치지 않게 굴곡을 다르게 만들어주는 것인데요. 먼저 기준이 되는 머리카락 라인을 잡아줍니다. 다음 머리카락은 방향은 같이 하되 라인은 겹치지 않게 넣어주세요. 두께도 다르게 잡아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이 과정을 반복하다 보면 여러 갈래의 머릿결이 완성이 됩니다. 바람은 기본적인 방향이 있지만 그 안에서도 미세한 기류가 있고 머리카락이란 물체의 특징상 다방향으로 형태가 날리기 때문에 이렇게 형태를 잡아주셔야 오히려 자연스러운 느낌이 나게 됩니다. 지금 잡은 머리카락의 형태로 바람의 세기를 간접적으로 볼 수 있는데요. 강한 순서대로 번호를 매겨보겠습니다. 가장 왼쪽으로 날리는 1번, 직선에 가깝게 쭉 뻗은 2번, 완만한 곡선으로 뻗은 3번, 그리고 왼쪽으로 날리지 않고 오히려 바람 쪽으로 맞서는 4번의 순서로 바람의 세기를 볼 수 있죠. 해서 바람의 머리카락을 날릴 때에는 방향과 강도를 고려해서 최대한 풍부한 실루엣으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팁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